안녕하세요. 봉천동 수월정사 백지혜입니다.
그 일반인들에게, 그러니까 나에게 맞는 좋은 집터는 어떤 집터예요?
예. 예. 나하고 그게 연이 맞아야 돼요. 첫 번째는 수맥이 없어야 되고 대문의 방향하고 거실 출입문 방향이 나하고 맞아야 정확하게 잘 고르는 겁니다.
대문하고 거실의 방향이 어느 쪽으로 있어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쉽게 얘기하면 저기 이제 인오술이라 그러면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남쪽 문을 사용하면 일이 풀리지가 않아요. 쉽게 얘기하자면, 표현을 하자면 여기가 지금 우리 군부대다. 내가 사단장이라고 생각하고요. 내가 사단장이면 밑에 부하 졸병들이 다 나한테 고개를 숙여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고 문 방향이 이제 인오술에 호랑이띠, 뱀띠, <clears throat> 개띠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분들이 만약에 다른 문을 썼다, 남쪽 문을, 정남쪽 문을 썼다, 이 출입문요. 그러면 장성살이라고 걸려요. 장성살이 걸리게 되면 내가 문지기를 하고 있고 졸병들이 왕 노릇을 하기, 사단장 노릇을 하기 때문에 말을 안 들어, 내 말에. 근데 어느 가게터나 얻을 때도 보면은 손님들이 막 음식은 맛있는데 손님들이 큰 소리 맞히는 데 있잖아요. 근데 음식이 맛이 없는데도 막 손님이 줄러서서 뭐 굽실굽실 그런 데가 있잖아요. 그게 문 방향이 안 맞아서 그래요. 문 방향이 잘 맞으면 사업은 거의 잘 풀어나가요.
선생님, 방금 예를 들어서 인오술, 그러니까 호랑이, 말띠, 개띠에 대해서 얘기해 주셨어요.
개띠, 예, 예, 예.
다른 띠들은 어느 방향이에요?
그러면 이제 신자진, 용띠, 쥐띠, 원숭이띠 같은 경우는 북쪽 출입문을 쓰면 안 되고요. 그게 장성살이고요. 해, 묘, 미, 토끼띠, 양띠, 돼지띠는 동쪽 출입문을 쓰면 아니 되고, 또 사유축이라고요. 뱀띠, 닭띠, 소띠는요. 서쪽 출입문을 쓰면 집안이 되는 일이 없어요. 이제 그거는 단지 이제 그 가장의 가족을 다 맞출 수가 없잖아요. 가주, 대주를 중심으로 해서 맞춰서 그렇게 해야 되고, 사업장 같으면 사업장에 그 사업자에 대해서 거기에 대해서 문방향이 맞아야 됩니다. 다 맞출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여러분 그냥 요즘에 뭘 따지지 않는다 해도 꼭 문방향은 꼭 보시고 가야지 일이 소홀하게 풀릴 겁니다. 어느 날 집에 가면 답답한 집이 있고 어떻게 편안한 집이 있어요. 터를 보면. 근데 문 방향이 거의 안 맞아서 그래요. 그냥 그런 거는 꼭 고려하셔서 여러분들이 꼭 해도 요즘에는 그 보기 좋지 않은 휴대폰에 어플 받아서 봐도 그 방향을 볼 수 있으니 꼭 한 번쯤 검토해보고, 보실 때는 꼭 내 현관 거실 안에서 봐야 됩니다. 나가는 문요.
그러니까 꼭 보시고 좋은 집터를 선택해서 다 이사하시고 사업장도 그렇게 문을 내시면 아마 좋은 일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이사를 할 때나 물건을 들여올 때 중고 물건을 함부로 들여오면 안 된다 그래요.
예. 예, 예. 예, 예.
왜 그런 거예요?
중고 물건들은 우리가 살다 보면 집착을 하는 게 있잖아요. 내가 샀을 때는 애지중지 소중하게 있잖아요. 소중하게 갖고 있다가 이제 부잣집 같은 건 괜찮은데 없는 집 거는 거기에 이상하게 따라 붙더라고요, 자기들이. 그러니까 내가 애지중지 소중하게 아꼈던 거를 이렇게 누가 가져가면은 거기에 따라와서 동토가 나더라고, 탈이 나고 그런 경우를 많이 봐요. 특히 장롱 같은 거는 그 목신에 동토가 붙어갖고 불이 화재가 난 경우도 봤고요. 뭐 철물 하나 갖다 놓고 이렇게 잘못해서 아픈 것을 봤고, 그런 거 이제 물건 갖다 자리도 잘 못 놓는 탓도 있어요. 그런 게 이제 보면은 보면방 자리라고, 내가 안 좋은 자리, 죽을 자리 방향에다가 동서남북으로 이렇게 봐서 이제 오방이잖아요. 저희가 안 좋은, 항상 내가 있기 때문에 중심이잖아요. 근데 이제 안 좋은 방향에다 그걸 놓기 때문에 몸이 아프는 수도 있고, 그 물건 치면 괜찮아지고, 그래서 남의 물건들 가져올 때 좀 신중하게 생각해야 돼요. 저는 그런 걸 자주 보거든요. 불나고 화재 난 거를, 그거 중고 물건 들어와서.
그러면 이것만은 꼭 들고 와서 안 된다 하는 중고 물품이 있을까요?
남의 장롱, 그리고 저기 남의 영가님 돌아가신 저 쓰레기통에서 옷 좀 주워 입지 마셔요. 아주 그냥 영가들이 갈 때 보면 자기가 애착하던 거 못 갖고 와서 안달안달 하거든요. 근데 요즘엔 쓰레기통에 다 버리잖아요. 근데 그거 주워 입고 또 그 영가가 씌어가지고 있는 경우도 많고요. 그런 경우 많아요. 그러니까 남의 장롱, 가재도구 욕심 부리지 마셔요. 아이들 책상 같은 거 특히 공부하는 학생들한테 중고품 사주려 하지 말고 싼 걸 사주세요. 차라리. 그런 게 이득일 겁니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갖고 왔을 경우
어쩔 수 없이 갖고 왔다면 거기다 이제 임금학자를 쓴다든가 해서 부정을 치고 손 없는 날에, 손 없는 날이 9일, 19일, 29일, 19일, 29일 그렇게 9일, 10일이에요. 다. 손 없는 날 가져오고 아마 신문지라도 가지고서 부정을 둘러가지고 들어오기 전에 밖에서 신문지라도 이렇게 싹 둘러서 모든 부정 없애달라고 그러고서 갖고 들어오면 좀 낫겠죠. 그러니까는 무덕대고 막 명품인데 저거 남의 거 명품 버렸는데 아까워서 소파 같은 거 주워 놓고 탈나고 아프고 그런 경우 많으니까 어쩔 수 없이 가져온 경우라면 손 없는 날 해서 다 그 신문지라도 둘러가지고 그래 가져오시면 좀 나을 겁니다. 그리고 거기다 임금학자를 써서 붙여보세요. 밑에다가 한 10개 정도 동서남북으로 써가지고 12개를 쓰든가 쓰셔서 한번 붙여보세요. 그럼 좀 나을 거예요.
아니면 칼로 한번 탁탁 쳐서 가져오든가.
침대 머리맡 위치로도 뭐 되게 많이 변한다고 들었어요.
예, 예.
어떤 게 있을까요?
침대는 이제 아까 좀 전에 얘기했듯이 인오술생은 이제 남쪽으로 머리를 두르고, 아까 장성사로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해묘미 사해축생은 서쪽으로 머리를 두르고, 신자진생은 북쪽으로 머리를 두르고, 인오술생은 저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가 저기 남쪽으로, 그러니까 반안살 방향으로 자라는 거거든요. 반안살이란 건 주로 이제 내가 말 안장에 타고 있는 형세니까 내가 제일 이렇게 편안하다는 뜻 아닙니까? 말 안장에 있으니까. 근데 그게 이제 인오술은 남쪽이지만 약간 틀어서 미방향으로 자야 되는데 그까지 못 맞추니까 남쪽으로 맞추고, 사유축생은 서쪽으로 맞추고 머리 두친 방향을요. 머리를 이렇게 놓는 방향에 머리를 두는 방향, 침대 머리. 그리고 신자진생은 북쪽으로 머리를 두고, 해묘미생은 동쪽으로 두면은 이렇게 잘 때 기운을 받아요. 기운을 받기 때문에 그러나면 이렇게 몸이 뻐근하다가 하신 분들은 침대 위치를 한번 그렇게 해서 바꿔보셔요. 그리고 또 여기서 하나 이렇게 말씀드리려면, 애들은 머리를 이제 반대 방향으로 책상 공부하는 머리까지 하려면 너무 길어지겠네요, 지금. 그러니까 그 정도로 하시고, 또 이렇게 보면 이제 주택에 들어올 때도 거실문하고 현관 출입문요, 안방문하고 일직선으로 되어 있으면 그거 문은 좋은 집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게 바람이 차서 재물이 나가고 부부간에 이렇게 분란이 나고 바람이 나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문 방향을 볼 때 운치만 좋다고 차지할 게 아니라 안방문에서 거실 현관문이 일직선으로 보이는 건 피하셔요. 조금이라도 돌아갈 수 있으면 돌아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문 방향이 안 맞으면요. 그렇게 하면 되실 것 같아요.
만약에 지금 살고 있는 집이 그렇게 지금 선생님이 말씀하신 그런 구조일 수도 있잖아요.
예, 예. 예.
바로 이제 문이 정면으로 보이는. 그럴 때는 뭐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요?
그러면 약간 문을 좀 이렇게 해서 좀 들어가서 약간 틀어서 들어가게끔 안에 가리개 칸막이를 해놓고 이렇게 돌아서 갈 수 있는 방향으로 틀 수가 있잖아요. 바로 지금 이거라면 이렇게 안 들어가고 잠깐 이렇게 가림막을, 이게 여기가 방이다. 예를 들어서 시계 여기가 지금 방인데 이렇게 여기 거실하고 이렇게 마주 본다. 그럼 여기를 좀 안 보이게 여기를 하나 가려서 여기를 바로 안 보이게 여기 좀 가려서 돌아서서 이쪽으로 돌아서서 가리게끔 틀어주면 됩니다. 방향을 좋은 방향으로 가리개라도 갔다가, 뭐 거실에는 괜찮지만 현관 출입문에 거울을 놓으면 되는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도둑도 많이 들고 내 거를 다 내 안에 있는 정보를 들키는 형국이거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거실이 아니고 현관 출입문에다가 거울을 놓지 않았으면 좋겠어요.